드디어 시즌 삼이 끝나고 프리시즌이 시작됐습니다. 프리시즌에는 기존과 달리 새롭게 특성이라는 시스템이 생겼고, 그로 인해 쇼이치에 어울리는 특성은 무엇인지 궁금해하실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쇼이치의 주 특성은 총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취약, 증폭드론, 흡혈마. 오늘 영상에서 설명할 특성은 바로 취약입니다. 취약은 파괴 특성의 주 특성으로 동일한 실험체에게 삼 회의 개별 공격을 가할 시 고정 피해와 사 초간의 반각을 부여하는 특성입니다. 쇼이치 특성상 빠르게 취약을 활성화시킬 수 있고, 고정 피해와 반각은 쇼이치의 순간 딜링을 더 증폭시켜줄 겁니다. 주 특성을 고른 후에는 다섯 개의 부특성 중 두 개를 골라야 합니다. 첫 번째 특성은 열쇠 극복입니다. 열쇠 극복은 말 그대로 자신의 체력보다 상대의 체력이 많을 시 추가 피해를 주는 특성입니다. 하지만 프리시즌으로 넘어오면서 대부분의 아이템들이 체력 너프를 받았고, 뒤에 말할 사기 특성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는 특성입니다. 두 번째 특성은 복수자입니다. 복수자는 안전지대, 즉 마지막 금지구역에서 추가 피해를 주는 특성입니다. 쇼이치 특성상 태그매치가 자주 반복되는 맞금구 상황을 볼 때 추천하지 않는 특성입니다. 세 번째 특성은 철갑탄입니다. 자세한 특성 내용이 공개되기 전까지 쇼이치로 갈 일 순위 특성이었으나 반각의 수치가 유의미할 정도로 크지 않아서 개개인의 취향에 따라 갈릴 것 같네요. 네 번째 특성은 수확입니다. 수확은 자신이 입히는 모든 피해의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만큼 스태미너를 회복하는 특성입니다. 쇼이치 특성상 교전을 할 때 스태미너 소모가 굉장히 심한 실험체이고, 야생동물 숙작을 할 때도 무조건적으로 스태미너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입히는 모든 피해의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스태미너를 회복하는 수확은 쇼이치의 딜적으로는 크게 메리트가 없어도 쇼이치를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높은 효율을 보여주는 특성입니다. 다번, 다섯 번째 특성은 갈증입니다. 갈증은 실험체가 아닌 대상에게 주는 피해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입힌 피해 이십 퍼센트만큼 체력을 회복하는 특성입니다. 갈증 또한 수확과 마찬가지로 딜적 측면에서는 크게 메리트가 없지만 그 외의 상황에서 엄청난 유지력을 보여주는 특성입니다. 또한 위크라인 같은 오브젝트에게도 적용되는 특성이다 보니 위크라인 효율이 뛰어난 쇼이치에게 매우 좋은 특성입니다. 그러므로 쇼이치의 부특성으로는 갈증, 갈증과 수확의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보조 특성으로는 저항과 지원이라는 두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쇼이치는 저항의 특성과는 딱히 어울리는 게 없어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자연스럽게 지원을 보조 특성으로 채용하시면 됩니다. 지원 또한 마찬가지로 다섯 개의 부특성 중 두 개를 고르시면 됩니다. 첫 번째 특성은 가시덤불입니다. 가시덤, 가시덤불은 상대를 이동불가 상태로 만들 시 추가 피해를 주는 특성입니다. 쇼이치는 마땅한 씨씨기가 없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특성은 후방 보급입니다. 후방 보급은 매일 밤마다 힐링 포션 한 개를 지급받는 특성입니다. 유의미한 효과를 주지 못해 사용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특성은 시가전입니다. 시가전은 설치한 트랩 발동 시 자신의 공격력과 방어력이 올라가는 특성입니다. 쇼이치와는 크게 연관이 없는 특성이다 보니 사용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특성은 집결입니다. 집결은 궁극기 사용 시 삼 초 동안 자신에게 일정 피해를 막아주는 보호막을 생성하는 특성입니다. 일 대일 상황에서 궁극기를 사용한 쇼이치에게 보호막을 생성하는 특성이다 보니 쇼이치에게 잘 어울리는 특성입니다. 다섯 번째 특성은 테이아입니다. 테이아는 간단하게 밤의 시야가 이 미터 증가하는 특성입니다. 쇼이치 특성상 선공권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집결과 마찬가지로 쇼이치에게 잘 어울리는 특성입니다. 그러므로 쇼이치의 보조 특성으로는 집결과 테이아를 추천드립니다. 이상 쇼이치의 취약 특성 정리를 마칩니다. 다들 처음 겪어보는 특성이다 보니 헷갈릴 수 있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마치며 이번 영상은 스증 쇼이치 특성 영상이니 참고 바랍니다. 여튼 이번 특성 정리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앞서 말한 나머지 두 개의 주특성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